자, 14강 하는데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이렇게 조그만 책 달려 있잖아요. 잘 오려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외워. 단어는 노출 빈도수를 높일수록 되게 좋은 거니까 요거 꼭 사용하세요. 자, 오늘은 14강을 할 건데 14강을 보시면 제목이 뭐야? Grin to Weep죠. Grin. Grin은 smile이에요, smile. 요 단어는 봐. 요 단어가 오늘 중심어 중에 하나니까 우리가 smile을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grin을 꼭 기억하세요. 왜냐면 이런 헷갈린 단어가 있거든. 여기 쭉 보시면 grimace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스펠링도 비슷하고 한 끗 차이지 이렇게. 그러니까 쟤를 잘 기억하면서 하는 거야. 선생님의 책의 구성을 보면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단계별 단어라든가 유사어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세로로 밑에다 단어 정리를 쭉 다시 한번 해줬잖아요. 그리고 뒤쪽에 가시면 지금 54페이지인데 55페이지 뒤에 가면 표제어에는 없는 단어를 좀 추가해 놨어요. 좀 심도 깊은 단어 공부를 위해서 추가해 놨으니까 이건 꼭 외우시고 외울 때 어떻게 손으로 막 써야 돼. 자꾸 쓰고 외우신 다음에 뒤에 거 확인 한번 꼭 하세요. 자, grin은 웃다고 weep는 울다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웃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래서 giggle, chuckle, 이게 선생님 외울 때 낄낄, 크크 이렇게 외우는데 같은 뜻이에요, 사실은. 근데 우리나라도 할 때 지는 낄 가깝고 크는 크게 가깝잖아. 그래서 낄낄, 크크 이렇게 외우면 되게 편하게 외울 수 있어요. 자, 웃다는 smile하고 laugh인데 여기 있는 laugh하고 laugh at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 그지? 비슷한데 뜻이 다르죠? 자, deride하고 mock라고 있는데 보세요. 여기 deride는 여기다 밑줄 쳐보세요. 밑에다 선생님 써놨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ridicule이라고 써봐. ridicule도 조롱하다야. 그래서 스펠링이 어원이 비슷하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deride, ridicule 같이 붙으시면 여기 편해요. 그리고 얘네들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반대말이야. 그래서 색깔을 다르게 해놨지. Grin은 활짝 웃다고 grimace는 찡그리다. 여기 아줌마 아저씨들 있죠? 찡그린 아저씨들. 같은 말로는 frown, frown. 그리고 여러분 시험 같은 거 보면 이렇게 나올 거야. make faces 이렇게 나와요. 얼굴 찡그린다는 말을 make faces라고 써요. 자, 이렇게 해서 요 단어 기억하시고 밑에 보시면 울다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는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sob는 흐느껴 우는 거야. 흐느껴 울거나 그냥 어깨를 들썩이면서 울음을 참고 있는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cry, 선생님 cry는 안 썼는데 같은 말이 weep예요. 자, 그 다음에 눈물을 떨구다 할 때 여기 shed에다가 동그라미 좀 쳐놓으세요. 동사. 원래 shed는 벗겨내다 떨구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shed tears 이거고 howl은 늑대 울음소리, 늑대 울음소리. 아우, 우리 뭐 이러잖아. 아우, 막 이러지. 그거를 영어로는 howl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울부짖다 이런 뜻이에요. Wail은 통곡하다. 자, 얘는 아주 유명한 말이죠. Wailing walls. 이렇게 wailing walls. 이렇게 써서 이거 유명한 통곡의 벽이라는 건데 예루살렘에 가면 뭐 하느님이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꼭 한번 들르는 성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벽에 대고 통곡한다는 뜻인데 사실은 통곡은 아니에요. 사실은 거기서 크게 기도하는 건데 마치 우는 것 같다 그래서 통곡의 벽이라고 해요. 자, 이럴 때 쓰는 wailing이야. 강도가 점점 세지죠? 자, 넘겨볼까요? 넘겨보시면 여기 단어들 쭉 있죠? 단어들 쭉 있어서 그 단어들 정리를 그대로 해놓은 거야. 그래서 쭉 지나간 다음에 페이지 넘겨봐. 55쪽 펴보세요. 55쪽 펴보시면 여기까지는 다 쓴 단어고 선생님이 안 쓴 단어들이 어디서 나오냐면 deplore부터. 자, 이렇게 한 다음에 deplore하고 whimper, 이거 좀 난이도 있는 단어예요. whimper도 흐느끼다고 deplore도 한탄하다, 개탄하다, 통탄하다 이럴 때 쓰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있는 crocodile tears라는 표현 있죠? crocodile tears는 악어의 눈물인데 악어가 보통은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죠. 같은 말 여기다 써놨잖아. 양의 옷을 입은 늑대라는 뜻이라서 거짓 눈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악어는 먹이를 먹게 되면 악어를 잘 보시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악어 주둥이가 이거라고 쳐봐. 이게 이빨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입 끝에쯤에 이렇게 눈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뭐를 씹으면 시신경이 부딪혀서 눈물이 저절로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이를 잡아먹을 때 슬퍼서 씹어 먹으면서 우는 사람은 없잖아, 사실은. 그러니까 악어는 마치 슬픈 것처럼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먹는다 그래서 위선, 거짓 이런 뜻으로 쓰는 거야. 그래서 이 단어는 은유적 표현이고 비유적 표현이니까 알아놓으세요. Crocodile tears. 자, 올리시면 moan, 이거 중요합니다. 뒤에 가서 한번 또 나올 거야. 뒤에 가면 단어 자체가 한번 또 나올 거니까 이 단어 기억해 놓으세요. 자, 이거는 울고 웃다 이런 건데 여기에 딱 맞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노래 들어보고 선생님 노래 중요한 거 설명을 해드릴게. 노래 한번 틀어줘 보세요.
I've been there With a shadow overhead, I've been sleeping with a cloud above my bed. I've been lonely for so long, trapped in the past, I just can't seem to move on.
I've been hiding all my hopes and dreams away, just in case I ever need 'em again someday. I've been setting aside time to clear a little space in the corners of my mind.
All I wanna do is find a way back into love. I can't make it through without a way back into love. Oh, I've been watching, but the stars refuse to shine. I've been searching, but I just don't see the signs. I know that it's out there. There's gotta be something for my soul somewhere.
I've been looking for someone to shed some light, not somebody just to get me through the night. I could use some direction, and I'm open to your suggestions.
All I wanna do is find a way back into love. I can't make it through without a way back into love. And if I open my heart again, I guess I'm hoping you'll be there for me in the end. Oh, oh. There are moments when I don't know if it's real or if anybody feels the way I feel. I need inspiration, not just another negotiation. All I wanna do is find a way back into love. I can't make it through without a way back into love. And if I My heart to you. I'm hoping you'll show me what to do. And if you help me to start again, you know that I'll be there for you in the end.
자, 잠깐만 멈춰보세요. 스톱. 화면 넘겨봐 주세요. 보시면 이 노래 들으면서 여러분 두 개 찾아야 돼. 뭘 찾아야 되냐면 우리 배웠던 노래 중간에 shed 나오지? shed light. 나한테 햇살을 비춰줄 거야. 이런 shed light 나오고요. 여기서 중요한 노래 가사가 way back into love잖아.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야. 자, 다시 들어. 요거 못 찾은 놈은 다시 들어가지고 shed 찾아라. All I wanna do is fine. 이렇게 나올 거야. 아마 여러분들 노래만 듣고 가사 제대로 안 봤을 수 있는데 이거 꼭 찾아라. All I wanna do is fine 이렇게 나올 거고, 이게 주어잖아. 자, all은 이렇게 된 문장이잖아요. I wanna do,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은. all은 주어 자리에 오면 단수도 될 수도 있고 복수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물을 나타낼 때는 단수야. 사람을 나타낼 때는 복수다. 내가 하고 싶은 건 사물이지. 그래서 여기다 is라고 썼잖아. 그래서 봐. 주어 is, 원래는 이렇게 to부정사가 와야 되는데 보어 자리에는 to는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All I wanna do is find way back into love 이렇게 노래 가사가 나오는 거야. 이 노래는 얘네들 휴그랜트하고 얘네 둘이 직접 부르는 거기도 하고 노래도 쉽고 가사도 좋고 단어도 좋고 꼭 외웁니다. 자, 넘기셔가지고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Chapter Plus로 가보세요. Chapter Plus에 가시면 pun 나오죠. Pun. 이 pun이란 말은 요걸 생각하면 돼. Fun. Pun is fun. 선생님이 제목을 이렇게 정하는데 pun은 말장난 얘기하는 거예요. 비슷한 말 가지고 장난. 우리나라도 이런 거 많잖아. 그러니까 선생님도 가끔 성시경 뭐 가수 있잖아요. 성시경 막 이런 말 장난하는데 그것처럼 말장난하는 걸 pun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면 pun은 재밌다. 그래서 shrimp, shrink. 새우가 웅크리다. 이렇게 fork, fork. 앞에 건 포크죠. 포크로 쑤시다. Skunk, stink. Skunk는 냄새나. 이런 식으로 비슷한 말 가지고 말 외우거나 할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라고 하는 게 꼭 재미없거나 그러진 않고 언어라고 하는 건 재밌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단어를 쭉 써놨어요. 비슷하게 생겨서 외우기 쉬운 거. 보통 이건 봐라. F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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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k. 막 한국식으로 발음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Folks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들은 쑤신다, 포크, 돼지고기를 포크로 이런 식으로 같이 외우는 거. Fox, poke, poke with fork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우시면 좋고요. 이 단어는 자꾸 읽어야 돼. 자꾸 읽으면 훨씬 더 쉬워. 사실 tap이나 pat은 똑같은 말이에요. 물 떨어지는 게 tap이고 톡톡 치는 게 pat이라고 구분해 쓰긴 하지만 같이 써도 별 상관없는 말이야. 그래서 같이 붙여가지고 drop, drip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붙여서 해보세요. 여기 그 pun에 대한 걸 다 써놨는데 요 pun에 관련된 노래가 하나 있는데 노래는 아까 들었으니까 빼고 그림 하나만 띄워줘 보세요. 이게 여러분 아마 international 유튜브 치시면 나온 What Does the Fox Says, Says란 노래예요. 얘가 부른 건데 얘 이름도 일비스인가 그럴 거야, 아마. 엘비스 흉내낸 거거든요. 옛날에 가수 중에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흉내내가지고 일비스라고 했는데 제목 보세요. What the Fox Says잖아요. 원래 says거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노래에서 원하는 게 뭐겠어? What the fuck 이걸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한참 전에 싸이가 노래 중에 Mother, Father, Gentleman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싸이가 그 강남스타일 다음에 부른 노래인데 원래는 원래 제목이 뭐였냐면 Mother, Fucker, Gentleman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fuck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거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What the fuck 이게 does니까 What the fuck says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the fuck 욕할 때 쓰는 거잖아요. 자, 넘겨봐 주세요. 좀 전에 그 노래에서 얘가 원하는 영어에 욕할 때 이렇게 쓰잖아, 보통 What the fuck이라고. 그걸 원한 거죠. 그래서 말장난식으로 노래 만든 거예요. 노래는 되게 재밌고 흥겨우니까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단어 외우신 다음에 Guess What으로 가볼까요? Guess What으로 가시면 57쪽이에요. 57쪽에 쿠데타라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 쿠데타란 말은 원래 영어는 아니고 프랑스어예요. 프랑스어인데 전 세계 사람들 다 쓰는 말이니까 이렇게 생긴 거 나오잖아. 이렇게 생긴 거 나오면 아, 이걸 쿠데타라고 하는구나 라고 눈에 익혀는 둬야 돼요. 글 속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 자, 혁명이라는 게 있고 쿠데타가 있는데 언어를 공부하려면 많은 글을 읽어야 되거든. 글을 읽으려면 이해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배경 상식이 좀 있으면 훨씬 좋거든요. 그래서 혁명과 쿠데타가 있는데 이걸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건 절대 혼용해서 쓸 수 없는 단어고 전자, 즉 혁명은 사람들이 지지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혁명이라고 하는 거야. 프랑스 대혁명 같은 거. 근데 쿠데타 같은 거는 후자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나 민중의 의지와 관련 없이 어떤 개인의 욕심으로 한 거. 여러분 나라 역사에도 많이 있죠. 저거 단어 기억합니다. 오늘 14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